오늘 중국집에 왔죠?
네.
왜 짜장 하나 짬뽕 하나 시킨 줄 아세요?
왜요?
제가 사주에, 사주에 물이 부족하잖아요.
음. 아, 검은색.
그래서 검은 색깔, 물을 상징하는 검은 색깔 자장면을 시킨 거고요.
네.
그러면 여기 짬뽕을 왜 시켜?
짬뽕은요?
네. 왜 시켰을 것 같아요?
아, 짬뽕은 불기운이 부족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이 짬뽕이 빨간, 빨간색이잖아요.
본인 사주에 불기운이 부족하시잖아.
네네.
그래서 빨간색 짬뽕을 시킨 거예요.
네네.
그래서 이런 오행 기운을 가지고 음식을 먹는데 이왕이면 자기한테 부족한 그 오행 색상에 맞춰서 어, 하면 되겠어요.
네. 네. 음. 아우,
그러면 여기 단무지는 뭐가 부족한 분이 드셔야겠어요?
단무지. 음, 흙기운이요?
토, 흙기운이 부족한 분들이 많이 드세요.
네네.
요 양파는요?
네. 양파는 야채니까 나무 기운이요.
네.
아닌가요? 어, 흙에서 난, 아, 흰색.
아하, 색깔.
아, 색.
쇠기운, 금이 부족한 사람이죠.
네네.
요 춘장은요?
그러네요. 춘장은 검은색이니까 이제 물기운이겠네요.
음. 물이 부족하신 분들이 많이 드셔야 되고요.
네. 네.
우리 맛있게 먹자고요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예, 예, 예.